이제는 지금 하얼빈에 온 목적, 하얼빈에 온 이유, Purpose of 하얼빈 빙등제로 갑니다. 갑시다. 가봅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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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가 빙설대세계라는 역인데 일단 역부터 빙설대세계입니다. 역 이름부터 빙설대세계 역이고, 역도 약간 얼음 분위기, 얼음 겨울왕국 분위기. 이야, 역 입구부터 달라. 아, 확실히 올해 축제는 그 아시안게임 때문에 찾아보니까 신경을 좀 썼대. 확실히 얼음이 많아서 찹다. 바람이 더 찹다. 얼음이 있어서 그런지. 세계 3대 얼음 겨울축제 빙설대세계 대성여지도가 떴습니다. 대성여지도가 간다 간다 간다. 이야, 아주 길고 길었던 연변과 하얼빈의 여행 목적지, 최종 목적지 빙설대세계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세계.
후! 여기가 세계 3대 겨울축제거든요. 캐나다 퀘벡 축제, 그리고 삿포로 눈꽃 축제, 그리고 바로 이 하얼빈 빙등제. 와, 추위를 잊은 또 중국 MZ들도 나왔죠. 와, 저 라이브 한다, 라이브.
근데 글 많이 올라와.
그런데? 저기 또 있어. 와, 씨.
저기 올라오는 거 봤어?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앞에.
오.
와, 이런 데 팔짝 끼면 안 돼. 둘 다 넘어져.
아이젠, 아이젠.
<laughs> 팔짝 끼면 둘 다 넘어져.
아이젠, 아이젠.
그래서 아이젠 아까 팔더라고, 아이젠을. 아까 지하철역 내리자마자 아이젠을 팔길래 보니까 조금 미끄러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운동하긴 한데, 저는 또 일단 발 힘이 좋기 때문에 일단 또 최대한 안 넘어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평일 3시인데 미쳤습니다. 지금 대륙 클래스, 평일 3시 클래스. <laughs> 갑니다. 우와, 미쳤어. 이게 다 얼음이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와, 저 대류 클래스가 미쳤다.
와.
이걸 어떻게 만들 생각을 했지 이렇게.
우와. 哎，你要我也想。
사탕으로
탕후루입니다.
타, 타, 후르, 후르, 타, 타, 후르르르르.
가격은 <laughs> 어떻죠?
얼음 보이죠?
와, 와, 뒤에 배경 미쳤다. 배경 미쳤어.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아. <laughs>
대추탕후루, 대추탕후루.
아, 그거 대추였어? 다행이다.
진짜 맛있어, 대추.
너무 싫어.
나 안에 엄청 넓다. 여기가 축구장 100배의 크기를, 100배의 크기.
불 들어오기 시작한다.
여기가 축구장 100배의 크기래요, 100배의 크기. 와, 이거 봐. 와, 이거 불 들어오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저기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
와, 탕후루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예쁘다. 근데 이 얼음에 주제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건 대만이다, 대만 거. 이건 대만 작품이고요. 저 설마 한국인가?
어?
설마 한국?
근데 중국 걸로 안 꾸몄어? 우리나라에 껴준다고?
그러지 않을까? 지금 저는 경복궁 앞에 나와 있습니다. 경복궁. 와, 여기 온 아시아 다 모여있어. 지금 여기가 대만 거였고, 지금 여기가 경복궁입니다. 경복궁. 지금 이거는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독립문인가? 독립문?
프랑스.
여기도 한국 독립문.
우와.
우와. 아니, 숭례문이라는데. <laughs> 독립문 아니고 숭례문. 한국은 건물 두 개나 지어놨어. 근데 한국 거 근데 솔직히 그렇게 멋있게 지어놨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한국 보니까 기분 좋다.
안녕. <laughs> 참 말 안 듣게 생겼다 너. 와, 근데 저 부처님이 진짜 예술이야. 이건 어디지? 아, 이건 중국. 와, 중국 자기들은 좀 멋있게 지어놨네. 중국.
봐봐, 계단에 용도 있고.
와, 계단에 용도 이렇게 그려져 있고. 용 아닌 것 같은데? 용이야?
용 아니야?
봉황 그런 거 아니야? 봉황?
허리 이렇게 아닌가? 아, 봉황?
근데 와, 되게 멋있게 해놨네.
봉황?
오, 재밌겠다. 저게 500m 미끄럼틀이래요. 저 위에가 500m 미끄럼틀인데 기다리려면 한 40분?
아니, 4시간.
4시간 줄 선답니다. 저것 때문에. 와, 저 누가 봐도 오사카성이다. 누가 봐도 오사카성. 와, 솔직히 긴가민가 했거든요. 그냥 얼음축제가 얼음축제지 얼마나 클까 했는데, 와, 미쳤습니다. 뒤에 노을도 지고 있어요. 이렇게
우와, 얼음 동상하고 노을하고 진짜 찰떡이다.
눈이 살짝에 눈이 있어서 뭐 걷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약간 발만 조금 시려우니까 양말만 한 두세 겹 신고 오면 될 것 같아. 와, 근데 이게 진짜 가운데 이 탑이 대박이다. 근데 진짜 어딜 가든 아쉬운 게 카메라에 다 안 담겨.
그러네.
진짜 더 멋있는데, 실제로는 더 멋있는데,
동화 같은 느낌인데, 동화 속
디즈니랜드 들어왔을 때 우와 했을 때 그 느낌보다 더 더 더 더 더 더 우와 했어요 방금. 진짜. 와,
너무 멋있다. 너무 예뻐.
진짜 여기 한 번 더 오고 싶다.
올 거면 꼭 이 시간대에 오는 거를 추천합니다.
진짜 만약에 오실 거면 진짜 새벽이 아니고 3시 해질녘 3시, 여기 해 좀 빨리 지거든요.
해질녘.
3시, 3시 반쯤에 오면 딱 해질녘이랑 이제 불 켜질 때쯤 딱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이거 뭐야? 이게 러시아다, 러시아.
러시아다, 러시아. 왜 저렇게 나와? 깜빡깜빡 왜 걸린 거야?
빛은 빠르거든.
아, 이것 봐.
금방금방 안 주나?
이것 봐.
<laughs> 찍자, 찍자. <laughs> 애기가 엄마 끌어주고 있어. <laughs> 애기들이 어른들 끌어주고 있어. <laughs> 효자들이다, 효자들. 와,
아,
진짜 중국어 못하는 게 없구나.
와, 자전거 탈 수 있습니다. 자전거. 이리로 갈까? 위험한데? 그래, 자전거가 줄이 제일 빨리 줍니다. 자전거 줄이. 만만하게 <laughs> 자전거. 팽이가 제일 만만할 것 같긴 한데 팽이는 지금 사람들 신나갖고 놓질 않아. 이 게임 보여줘, 이 게임.
말할 때마다 나오고 있었어. 나오고 있어.
지금 하얼빈은 영하 15도, 체감온도 영하 21도인데 여기는 한 2, 3도 정도 더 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얼음이 많고 하다 보니까 얼음 눈이 많고 하니까 한 2, 3도 정도는 더 떨어지지 않았나 지금 예상해 봅니다.
너무 춥다. 얘기하고 해야지.
너무 추워서 어제 연변 아저씨한테 연변 할아버지한테 배웠던 스텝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뒤에서 이상하게 쳐다. 뒤에서 이상하게 쳐다보고.
<laughs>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이야, 간다, 간다. 나 이게 직진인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게 왼쪽으로 하게 직진이야. 야, 예, 예. 이거 뭐, 현재 방향 왼쪽인데 직진이야. 숨 닦아라. 숨 닦아라. 와, 이거 누가 물 놔두고 내린 것 같은데? 물 놔두고 내린 건데 꽁꽁 얼었어. 얼음이야, 얼음. 얼음. 안중근 의사님이나 그 독립투사분들이 이 추위에 이 나라에 있었단 거잖아. 우리나라를 위해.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여러분. 동해물과 백두산이. 500m 미끄럼틀은 타는데 4시간 걸린대 가지고 5m짜리 타러 왔습니다. 2분 기다렸나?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우와! 뭐야?
여러분, 아까 왜 한국이 있고 일본이 있고 중국이 있고 대만이 있고 레바논이 있고 인도가 있고 한지 이제 탄로났습니다. 2025년 아시안게임이 있기 때문에 하얼빈에서 열리거든요, 또 그게. 그래서 그걸 아시아를 지금 하얼빈에 옮겨놨다, 그런 의미가 아닐까 합니다. 이거 어지러워 어지러워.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아, 빙등제에 무조건 랜드마크는 이 관람차입니다. 이 관람차. 이 관람차를 타면 빙등제 구경은 다 했다는 거죠. 입김 보세요. 드디어 탔습니다. 그 4, 50분 걸렸네. 아,
티켓 예매하는 것도 빡세고 하는 것도 1시간 걸렸어.
예매도 빡시고 타는 것도 오래 걸렸어. 아, 와. 대한민국 대표팀의 선전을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잘했어, 친구. 왜 3대 축제, 3대 축제 하는지 알겠습니다. 모두들 지금 중국 비자가 풀렸잖아요, 잠시. 뭐 계속 유지될지 일시적일지 모르겠지만 한 번쯤 중국 오셔서 여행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성여지도 중국 여행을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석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짜이젠.